안녕하세요. 로즈마리 업데이트를 또 해보겠습니다. 이 로즈마리가 그때 뿌리가 나고 했던 그 로즈마리인데 그 플라스틱 안에 뿌리가 많이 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갈기 전에 찍었어야 했는데 그러지는 못했어요. 그랬는데 어쨌든 화분갈이를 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형이 그렇게 옆으로 조금 삐딱해서 그렇게 선호도가 좋지가 않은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제 계획은 해를 등지고 보게끔씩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스스로 가게끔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모든 것은 시간이 걸리고 시간이 걸리면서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시간이 걸리는데 저는 이 로즈마리에도 시간을 쏟아부어 볼 예정입니다.